자, 다음 참가자는 젊었을 적 사업을 해서 실패를 하고 대전에서 파지 고물을 주며 어렵게 생활하면서도 자녀분들을 훌륭하게 키우신 분입니다. 자, 이제 가수의 꿈에 도전한다는 분입니다. 박수완 씨가 부릅니다. 꿈꾸는 백마강.
백먹은 달밤에 물새가 울어 잊어버린 옛날이 해달프구나. 저러 사공아 이려 편주두 둥실 나밤 그래 우려나 보자. 고랑서 종소리 사무치는 구고한 땅홀이 찢어지는 듯 그누가 할리요 백마강 단식을 낙함 달빛만 옛날 가울어.
와, 지금 우리 박수완 씨 노래 1절 끝났을 때 우리 판정단 여러분들 박수 치고, 와, 선생님, 아니 어떻게 이렇게 멋지게 하고 다니세요?
천냥집 가갖고 샀어요.
그래요?
예.
지금도 고물 그 일을 하고 계세요?
예. 네.
힘들진 않으세요?
힘들어도 내일이 있으니까, 예, 또 밝은 내일을 해를 보면서 또 이렇게 하루하루 살아왔습니다.
오. 이야.
아니, 젊었을 때 사업에 실패하시면서 폐지를 이제 줍기 시작하면서 자녀분들 키웠다고 했는데 그때 좌절하지 않고 일어날 수 있었던 힘은 어디 있었습니까?
제가 이 노래에 20대에는 노래에 미쳐갖고요. 예, 노래에 미쳤었어요. 노래.
아.
그러다가 이제 아이 둘, 1살, 3살 이렇게 있으니 보니까 붕괴죽이 이렇게 생겨서 아이고 안 되겠다. 정신 바짝 차렸고 이제 막 막노동 시작해갖고 애들 대학교 다 보내고 그다음에 이제
자, 힘든 시간을 노래를 부르면서 이겨내셨고 그 좋아했던 노래를 우리 아이들 때문에 포기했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요?
아유, 잘 봤어요. 저는 쫙 나오실 때 와, 저거 오토바이 복장인데? 그랬는데 신발을 보니까 자전거 신발 같아. 근데 노래에서 와, 정말 멋진 꿈꾸는 백마강을 들었어요. 여태까지 꿈꾸는 백마강 부른 분들은 그냥 그 원곡대로만 부르셨는데, 아, 우리 박수완 씨 나름대로 얼마나 연습을 많이 하셨으면 그렇게 멋지게
4시 반까지 했어요.
4시 반까지 연습하셨어요?
새벽 4시 반까지 쓰고 듣고 부르고 쓰고 듣고 부르고.
우와, 정말 잘 들었어요.
근데
예.
예.
굉장히 오버를 하시는 것 같으면서도 막 노래가 우리가 숨을 멈출 정도로 굉장히 빨려 들어가게끔 노래를 잘하셨어요.
아, 그렇군요.
아주 너무 매력이 있으세요.
예, 우리 송광호 선생님.
네.
개성도 있고 멋도 있고 맛있고 노래가 그러면서 은근히 약간 넘어가는 부분이 재즈도 살짝 섞인 것 같은 그런 느낌새로.
예.
그래서 지금 제목 꿈꾸는 백마강 그 꿈이 꼭 이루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박 선생님 오늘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